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칠백육십칠 번 문제. 이 문제는 절대값 안에 또 절대값이 있지만 겉에부터 풀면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절대값 안에를 네모라고 하면 절대값이 삼보다 작은 수를 생각해봐요. 절대값은 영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마이너스 삼, 삼 이렇게 있으면 거리가 삼보다 작거나 같은 수들은 여기 있는 수들이죠. 그쵸? 네모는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의 숫자예요. 바로 그 네모 안에 있는 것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죠. 겉에 절대값을 풀었어요. 자, 중간에 절대값을 제외하고 양쪽에 이를 더해요. 이제 연립부등식, 이 기역과 니은을 풀어볼게요. 기역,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절대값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면 x에 무엇이 들어오더라도 절대값은 항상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 기역의 해는 모든 실수. 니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오보다 작거나 같다. 절대값이 영으로부터 거리인데 영으로부터 거리가 오 이하인 수들은 마이너스 오 이상 오 이하의 수들이죠. 양쪽에 일을 더하면 기역과 니은의 공통 부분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시키는 해를 찾았어요. 만족시키는 해 안에서 정수 x의 개수는 마이너스 사부터 육까지인데 하나는 포함되게 하나는 포함되지 않는 수를 빼면 개수가 나와요. 열한 개.